일부러 오른쪽으로도 보내고 일부러 왼쪽으로도 보낼 수 있으므로 얻어지는 것들은 상당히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한 건 배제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잘하는 것만 하면 되는데 평지 상태가 없기 때문에 잘못 치는 거에 대한 보상이 어떻게 나오는지, 왜 잘못 쳤는지에 대해서 알면 트러블샷에서 좀 더 공을 직진성 있게 보낼 수 있는. 연습장에선 상황이 너무 좋은데 필드 나가면 트러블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연습장에서 편안한 샷을 연습하는 것도 좋긴 하지만 시즌에 필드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라운딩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트러블샷 연습을 좀 해야 되는데, 트러블샷을 알고 좀 그 감각을 좀 키워야 돼요. 흔히 말하는 트러블샷은 그냥 하체를 덜 쓸 뿐이지, 덜 써질 수밖에 없을 뿐이지 얼추 비슷하긴 한데, 중요한 거는 팔의 감각, 손목의 감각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볼이 높은 위치에서는 공이 헤드가 빨리 돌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서 있으면은 이 하체를 리드를 해버리면 헤드가 처져서 오른쪽으로 가요. 거기다 러프는 풀도 길기 때문에 이 저항에 밀려갖고 더 오른쪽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그립이 되게 단단해야 되고 손목을 상당히 잘 쓰셔야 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밀려지지 않게 감을 수 있어야 되고, 볼이 멀리 낮게 있는 부분에서는 몸이 자꾸 빨리 중심을 잡으려고 일어나기 때문에 꼬꾸라질 수는 없으니까 채가 끌려오기 때문에 공이 오른쪽으로 비껴 맞아서 슬라이스 쪽이 좀 많이 날 거예요. 공이 낮은 내리막에서는. 그럴 때 감각을 이 상태에서 공을 놓고 오른쪽으로 높이 보낼 수 있으면 내치는 느낌이거든요. 그러면 어, 반대쪽으로 내가 손목을 써서 공을 그쪽으로 심하게 도망가지 않겠다고 만드는 겁니다. 손목이 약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러프가 그렇게 길지 않아도 되게 힘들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을 적게 하고 얘를 끊어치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삼각형을 유지하고 속도를 내지 말고 공이 맞으면 그냥 잠궈 버리세요. 근데 여기선 제가 억지로 잠궜는데 풀이 길면 이 풀 때문에 헤드가 이렇게 꺾여 버릴 거예요. 손목이. 그대로 얘를 유지하고 있어야 맞은 다음에 이 모양이 되거든요. 그리고 쓱 따라가겠죠. 근데 저는 그 잡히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정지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지를 하면 팔이 다칠 수도 있으니까 정지는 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헤드 무게로만 떨어뜨린다는 느낌. 생각보다 강하죠. 그냥 이 무게로만 공을 치세요. 그리고 릴리스, 회전, 뭐 피니시 동작은 다 신경 쓰지 마시고 공에만 집중을 한, 할 거예요. 어드레스 모양으로만 다시 돌아오게 만드는데, 내가 속도를 내서 얘를 끌고 오는 게 아니라 헤드가 떨어져서 공이 맞게 나는 자꾸 기다려 주셔야 컨택 확률이 좋아져서 경사에서 공을 잘 칠 수 있어요. 그리고 손목 감각을 늘리기 위해서는 헤드를 가까이 붙이고요. 임팩 모양 만들고 자꾸 공을 띄우세요. 위로, 오른쪽 위로.
근데 실제 정상적인 스윙은 이렇게 손목을 안 쓰죠. 그리고 정상적인 스윙으로 만약에 채에다 공을 붙여놓고 이 밀어치는 동작을 하게 되면 헤드에다 공을 실어 보내는 거예요. 바짝 붙여놓고. 정상적인 스윙은 이 상태에서 하체만 돌아가고 팔은 그냥 묶어 놓죠. 그래서 낮게 갈 겁니다. 회전을 하면. 이게 정상적인 스윙인데 이 상태에서 풀의 저항이나 중심 때문에 헤드가 내려오는 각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감각적으로 헤드를 컨트롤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 손목은 잘 쓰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공을 치고 나서 똑바로 보내는 연습만 하지 마시고요. 오른쪽으로도 보낼 수 있고 왼쪽으로도 보낼 수 있으면은 굉장히 유리하겠죠. 선택의 폭이 되게 넓어집니다. 공을 오른쪽으로, 이번엔 왼쪽으로 뭐 덮어치면 되겠죠. 자기 나름대로 왼쪽으로 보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연구해 보세요. 아, 어떻게 하면 왼쪽으로 갈까? 일부러 오른쪽으로도 보내고 일부러 왼쪽으로도 보낼 수 있으므로 얻어지는 것들은 상당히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한 건 배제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잘하는 것만 하면 되는데 평지 상태가 없기 때문에 잘못 치는 거에 대한 보상이 어떻게 나오는지, 왜 잘못 쳤는지에 대해서 알면 트러블샷에서 좀 더 공을 직진성 있게 보낼 수 있는 능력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즐거운 라운딩 하세요.